프로의 사실적인 세계 얘기를 좀 여쭤보고자.
아, 프로의 사실적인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 저는 이제 그런 아이들을 많이 알고 그런 아이들을 지도 편달을 한 것뿐이지.
아~아! 오늘은 성공한 사업가 그리고 예의 바른 청년으로 이미지 세탁을 해서 시청자들을 기만하다가 초심으로 돌아가 일진놀이 아니 조폭놀이를 하다가 인생 조져버린 세탁기결수 성명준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직업 유튜브 범죄자. 본명 성명준은 1990년 12월 7일 대한민국 용산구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32살이다. 그는 그 유명한 운봉공고를 나왔다고 한다. 운봉공고에서 꽤나 유명했다고 하는데 고1 때까지 유도를 했었고 선배들 다 제끼고 학교를 먹었다고 한다. 허언증 같지만 실제로 인천에서 유명하다라나 뭐라나 뭐 그렇다네요. 어느 날 교장 선생님이 학생들을 모아두고 연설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마이크를 뺏어서 나 학교 안 다닐 거니까 엄마 부르지 마요. 나 갈 거니까 잘 살아라 라고 말하고 나갔다고 한다. 엄마를 부를까봐 무서웠나 보다. 학교를 자퇴한 성명준은 조직 생활을 하게 된다. 하지만 조직폭력배의 이해관계 때문에 교도소에 2년 6개월 정도 살았다고 한다. 그리고 출소한 다음에는 중고차 매매 사업을 했다고 한다. 파괴의 신 박종덕의 방송 게스트로 출연한 것을 시작으로 조금씩 인터넷 방송에 나오다가 마침내 아프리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인터넷 방송인으로 데뷔하게 된다. 성명준은 방송을 진행하며 잘나가는 사업가, 예의 바른 청년, 다정한 가장 등으로 자신의 이미지를 세탁하게 된다. 이때 인과함께도 성명준의 영상을 재밌게 봤고 그 누르기 힘든 구독도 눌렀으며 더 힘든 알림 설정까지 했기 때문에 더욱 실망이 컸던 것 같기도 하다. 성명준은 방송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을 때려 식물인간을 만들었다고 했다. 왕년에 내가 7대5로 싸웠는데 연장까지 사용될 정도로 싸움이 심해졌고 상대편 중 한 명이 식물인간이 됐다고 한다. 이런 걸 자랑이랍시고 지껄이는 거 보니 참 자랑할 게 없나 보다. 성명준이 약 2억을 들여 뽑은 레인지로버 차가 불량으로 인해 이슈가 되기도 했다. 그는 유도에 자신이 있었는지 겁도 없이 우리의 거폭 형님 거제 폭격기와 유도 대결을 펼쳤는데 유도 경기 영상을 보면
아, 그렇습니까? 네. 파이팅! 파이팅! 우측 들어가렸어요. 다시 우측이 들어가나요? 아, 조용히 들어가고.
여기까지 하겠다.
이름 부르기도 무서운 명승사자 명영만 형님께서 성명준을 평가하길 일반인 치고는 좀 하지만 프로급은 아니다 라고 팩트로 두들겨 맞았다. 이미지는 세탁했지만 본성은 세탁하지 못했는지 자기 친구들에게 사기를 쳤다. 성명준은 고등급식 시절 친구에게 자기가 1억 2천의 권리금을 주고 가게를 인수했고 인테리어 중인데 계약금 등을 포함해서 3억의 가게를 넘기겠다라고 했다. 실제 성명준의 친구는 성명준에게 3억을 주고 가게를 인수했는데 사실 이 가게의 권리금은 750만원 정도였으며 사문서를 위조한 것이 들통나 사기죄로 들어가게 됐다. 친구에게 사기를 친 이유가 친구의 기분이 상할까봐 그랬다고 한다. 인과함께는 친구가 없어서 이해는 잘 안 간다. 사기 행각뿐만이 아니라 고소를 한 피해자를 자신들의 지인과 함께 페이스북으로 조롱하고 협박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걸렸으니 이제 어떻게 된다? 정의구현 시작이다. 자, 들어가자. 결국 이 때문에 사기죄로 1심에서 징역 1년 3월을 받았다고 한다. 보통은 기소가 되면 바로 슬기로운 옥살이가 시작되는데 처 자식도 있었고 합의할 경제력이 있었던 성명준에게 법원이 마지막으로 합의할 수 있도록 감옥에 가기 전까지 시간을 줬다고 한다. 합의를 했다면 감형이 될 수 있었으나 머가리가 거기까지 따라가지 못했는지 나 무죄요 라고 주장하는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했다. 결국 성명준이가 너무 괘씸했는지 2심에서 징역 1년 3월을 받았다고 한다. 지금 성명준이 뭐하고 있냐고? 별로 안 궁금해서 조사하지 않았다. 다음 달이 출소라고 한다. 궁금한 사람이 있기야 하겠냐마는 궁금하면 직접 물어봐라. 아, 그리고 물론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나락으로 떡락했다고 한다. 33만 5천 명으로 떡락했다고 한다. 자, 지 성격까지는 물이 모자라 세탁하지 못하고 양아치질을 하다가 자퇴한 것이 후회되었는지 다시 학교에 들어가 옥살이를 하고 있는 성명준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성명준 그대는 이미지를 세탁하여 시청자들을 기만하였고 친구에게 사기를 쳤으며 지가 잘못한 것을 끝까지 뉘우치지 아니하였다. 해당 죄질이 매우 괘씸하니 영원히 그가 때려 다친 사람들에게 사죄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방구석에 찌그러져서 인성공부나 다시 하고 영구적으로 인터넷 방송계에서 퇴출을 명한다.